일월 일일 에이엠 공칠 시 응봉산 일출을 보기 위해 열심히 올라가는 중입니다. 한 계단 한 계단 신도님들의 소원을 이루겠다는 마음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와, 우 아침 공기와 경치가 너무 아름답네요. 여러분들도 새해 일출을 보셨나요? 이번 연도에는 어떤 소원들을 빌으셨나요? 저기 앞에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 동화신궁도 보이네요. 작년에 많은 인파로 안 좋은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인지 많은 분들이 질서를 지키며 한 줄로 오르고 있네요. 참된 한국인입니다. 이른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먼저 오셔서 명당 자리를 다 잡으셨네요. 일출을 보며 소원을 비는데 자리가 중요한가요? 난 절대 부럽지가 않아. 저기 안전을 위해서 와 있는 앰뷸런스도 보이네요. 산꼭대기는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 몰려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서울의 야경이 정말 이쁘네요. 진짜 진짜 많은 사람들이 모였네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흐흐. 이번 연도는 일출이 늦을 것 같아요. 해야 해야 둥근해야. 어서 오너라 어서 와서 여기 계신 분들 심중 소원 이루도록 도와줘. 어? 화선궁 선생님 뭐 하세요? 아, 기도 중이셨구나. 갑자기 눈을 번쩍 떠서 놀랬어요. 유. 이번 연도 역시 부원장님의 기운을 듬뿍 받고 계시네요. 부럽네요. 부원장님 또 화선궁 선생님께 장난치셨구나. 아, 춥다 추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분들이 모이셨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순간이 다가왔어요. 여기 모이신 분들의 박수와 함성소리 들리시죠? 이번 연도 일출은 유난히도 눈이 부셔서 바라볼 수가 없네요. 우리 같이 소원 빌어볼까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건강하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승진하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운명의 상대를 만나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월급 오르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결혼과 출산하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시험 합격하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사업번창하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돈 때문에 힘들지 않으시길 비나이다. 화선궁샘 눈이 엄청 부시죠?
쌤 저도 복 많이 많이 받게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핸드폰에 저 태양을 담으려고 바쁘시네요. 떠오르는 붉은 태양은 올해의 희망이겠죠. 나도 아이폰 신형 가지고 싶다. 저 태양을 내 마음에 내 눈에 저장. 태양이 너무 밝아서 눈이 부셔서 핸드폰을 선글라스 삼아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 나중에 응봉산 일출 보시는 분들은 선글라스 꼭 가지고 오세요. 꼭꼭꼭. 항상 선글라스 쓰고 다니는 가수 박상민 씨 부럽네요. 저는 에이아이 이리온나였고요. 꼭! 이천이십삼 년 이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의 심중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비나이다. 떠오르는 태양이 있으면 지는 달도 있잖아요. 올해는 지는 달보다는 떠오르는 붉은 태양처럼 활활 활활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빌어봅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기쁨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댓구 알 부탁드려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제발.
구독이에요. 바로!